자, 얘를 이렇게 노랑이로 봤을 때 여기가 이렇게 끊기는 거 맞지? 위아래로. 그런데 여기서 염색 분체는 요 중간에 요렇게 크로스된 거 보이십니까? 됐죠? 그러면 이걸로 포지션을 다 잡을 수가 있겠다. 상동 염색체는 있는데 분체가 없는 경우가 여기고, 상동 염색체이면서 분체를 갖고 있으면 여긴 거고, 상동 염색체는 아니지만 분체를 갖고 있으면, 둘 다 안 갖고 있으면 여기가 되는. 그래서 포지션을 잡을 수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 무슨 말인지 좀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네. 이해가 좀 됐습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비분리라는 것은 비분리, 비분리라는 건 분열, 분열시, 분열시 나뉘지 못하는 거. 즉, 이제 가장 일반적인 걸 먼저 볼게. 이렇게 이렇게 되어져 있어. 그러면 이쪽에서 방추사가 오고 여기서 방추사가 왔어요. 그러면 여기서 지금 동원체가 동원체가 여기 있는 상태. 그러면 정상적인 모습이라면 얘가 어떻게 돼야 돼? 한쪽은 하나는 일로 끌려와서 띵띵띵 끌려가고 또 하나는 이쪽으로 끌려와서 결국엔 얘가 어떻게 돼야 돼? 여기 하나 있고 여기에 이렇게 하나가 이렇게 나뉘는 거 인정하셨습니까? 이게 정상적인 모습이야. 근데 이걸 지울게요. 그런데 비분리가 일어났다고 치자. 분리가 제대로 일어나지 않았어요. 분리가 제대로 일어나지 않으면 어떻게 된 거야? 얘는 두 개 다 갖고 있는 거고 이쪽에 분리는 했는데 얘는 어, 얘는 가지고 얘는 안 가지고 있는 거지. 근데 벌써 분리 안 됐으면 이쪽 그릴 필요 없잖아. 얘만 다 가졌으니까. 아니에요. 왜 아니냐면 지금 상동 염색체는 몇 개야? 와, 대답 못한다 이제. 자, 그럼 다시 상동 염색체를 다른 말로 뭐라고 표현하는 줄 아니? 여봐, 이러면 생명과학의 유전이 자꾸 멀어지는 거야. 상동 염색체 그러면 부모, 세트, 쌍 이런 단어 썼거든. 이렇게 생겨야 되는 게 상동 염색체야. 요 가닥을 염색체라고 부르고, 그럼 가닥이 총 몇 개니? 그치, 마흔여섯 개지. 그러면 상동 염색체는 몇 개가 되는 거야? 스물, 아이고야, 스물세 개가 되는 거지. 상동 염색체는 요걸 한 개 취급하는 거예요. 스물세 개야. 그러면 스물세 쌍이라고 불러도 되겠다. 하, 그러다 보니까 염색체는 몇 개가 되어지는 겁니다?
마흔여섯 개인 거지. 인정했어요. 그러면 내가 이거 하나만 그렸지 원래는 이렇게 생긴 게 몇 개여야 돼? 스물세 쌍인 거죠? 요렇게 생긴 게 스물세 쌍인 거야. 이해가 됐죠? 그 중에서 그 중에서 스물두 쌍, 스물두 쌍은 정상적으로 분리가 일어납니다. 문제를 보면 그 중에 한 개 비분리가 일 회 일어났다라고 얘기를 할 거야. 그러면 여기서 여기선 어떻게 돼? 한 쌍만 한 쌍만 비분리가 일어나는 것이. 일단 여기까지 잠깐 멈추고 여기 잠깐 멈, 잠깐 멈추고 요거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한 다음 그 다음에 비분리에서 지금 비분리하고 있지만 일단은 도입부를 봐야 돼.